네, 황단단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영어를 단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영어 회화 패턴입니다. What matters the most in 명사 패턴인데요. 의미는 뭐뭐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what이 무엇이란 뜻이죠. What이 의문사인데 의문사가 주어일 때는 do 조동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바로 뒤에 동사가 옵니다. 자, matter라는 단어는 중요하다는 뜻이고 the most는 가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most를 써도 되겠죠. 그래서 뭐뭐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말로 너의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영어로 하려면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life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life. 자, 그러면 세 문장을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사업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뭐에서 가장 중요하니 패턴 What matters the most in 뒤에 명사를 쓰면 되겠죠. 자, 사업을 영어로 비즈니스라 하죠. 비즈니스는 밑에 자막이 나와 있는데 사업, 경영, 기업 이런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외워두면 좋겠죠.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두 번째 예문입니다. 건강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자, 이걸 영어로 하려면은 What matters the most in 뒤에 명사 패턴을 쓰면 되겠죠. 자, 문법 사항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what이 주어라 그랬죠. 이 의문사가 주어일 때는 3인칭으로 봅니다. 3인칭 단수로 보고 뒤에 matter라는 단어에 대해 s를 붙여가지고 matters 이렇게 되는데 발음할 때 matters가 원래 맞는데 원어민들은 matters 이렇게 합니다. 자, 건강을 영어로 health라 하잖아요. health. 잘 아시죠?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자, 여러분 두 번 따라합니다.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세 번째 예문입니다. 너희 가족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What matters the most in 뒤에 명사 패턴을 쓰면 되겠죠. 가족을 영어로 family라고 하죠. 자, 밑에 자막에 있는데요. Family라는 단어는 가족, 가정, 가문. 예, 이렇게 자주 쓰이는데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이렇게 하면 됩니다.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자, 여러분들 두 번 따라합니다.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사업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What matters the most in business? 두 번째 표현입니다. 건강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What matters the most in health? 세 번째 표현입니다. 너희 가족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니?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What matters the most in your family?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